수배분이 이리 찾기 쉬워서 되겠나? 직접 보고 싶어서 말이야 시민의 영웅 지밀레이너 <laughs> 타이카 스핀들레이오 한번 맞치고 세상이 좀 험악해서 자네 냉동실 신세가 됐다던데. 정신형이라고 말이야. 왜 착하게 굴어서 외출 허라도 받았나? 바로 만척은 친구. 난 이제 모범적인 시민이라. <laughs> 그래 즐거운 소식이라도 있나? 사업을 하나 제안하려고 왔을 뿐이야. 자네 자치령이 여기서 뭘 하고 있는지 아나? 글쎄, 자네가 얘기해 주겠지. 외계 유물을 파내고 있단 말이야, 친구. 네 친구 맹스크가 외계 유물에 미쳐버렸어. 그런데 어떤 단체가 엄청난 돈을 제시했거든. 자치령이 가진 유물을 자유롭게 해달라고 말이야. 아, 이거 거절하기 어려운 제안이라고. 안그런가 타이카스. 계약 성립. 육대 삼, 칠대 삼, 물론 내가 최. <laughs> 이거 옛날로 돌아간 기분이야. 좋은 시절이었지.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코랄의 UNN 스튜디오, 도니 버밀리언입니다. 놀라운 소식이 들어왔습니다. 변경 행성 마사라에 나가 있는 케이트 로겔 기자 만나보시죠. 케이트 기자. 네, 반란군 짐 레이너가 다시 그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레이너는 백워터 기지 근처의 테란 자치령 보급고를 공격하고 탈취한 무기를 주민들에게 나눠주었다고 합니다. 악명높은 범죄자가 주변에 있다는 걸 알고 주민들이 두려움에 떨고 있겠군요. 실제로는 그렇지 않습니다. 오히려 제가 만난 주민 대부분은 이런 일을 반복. 방금... 아예 감사합니다. 가장 빠른 뉴스 유엔앤과 함께 하고 계십니다. 짐 레이너가 마사라를 공포의 도가니로 몰아넣고 있습니다. 이어지는 소식도 놓치지 마십시오. 지금 당신의 아이는 안전합니까? 계속 떠들어봐. 이제 시작이니까 궁금한 게 있는데 어떻게 빠져나온 거야? 뭐? 뉴폴섬으로 이송되던 중에 극좋은 냉동고를 박차고 나왔어 헉, 거기서 맨손으로 교도관을 한열 명은 잡아죽였지 <laughs> 많이 됐던 소리 같고 교도소장 딸내미 들치없고 무리를 걸어 도망났던 얘기는 왜 빼먹나? 음? 함부로 말하지마 친구 나 없는 사이에 대단한 자유의 투사가 되셨다고 하던데 여기서 뭐 하는 거야, 지미? 진실과 정의는 벌써 다 찾으셨나 보지 나 아직 안 죽었어, 타이커스 내 약속하지 맹스크는 무너질 거야 어떤 식으로 이건 최근 모습 같은데 요새 이러고 노나? 여기 사람들은 맹스크와 맞서 싸울 준비가 돼 있어 난 그저 등 한번 살짝 밀어줬을 뿐이. 자네 아직도 이 혁명 나부랭이를 심각하게 받아들이나 보군. 누구나 취미는 있는 법이야. 다이버스. <놀라> 사랑. 가끔은 당신이 그날 죽는 게 차라리 나았을 거란 생각을. 궁금한 게 있는데. 사령관님 덕분에 마사라는 이제 아크트어스 맹스크에 대한 전면적인 반란 상태에 돌입했습니다. 전과자의 타이커 스피들레이의 말에 따르면 자치령은 외계 유물을 발굴하러 마사라에 왔다고 합니다. 유물을 가로채면 테란 자치령에 다시 한번 타격을 줄수 있을 뿐 아니라 핀피들레이의 비밀 의료인에게 판매하여 자금을 마련할 수도 있습니다. 별거 없네. 그냥 낡은 기지잖아. 성질 급하기는 잘 보라고 자치령 기술자들이 몇 달째 적을 파고 있어. 저기 기준기 보이지? 찾은 유물을 이제 행성 밖으로 옮기려는 거야. 정말이네. 어지 믿음을 좀 가져봐지니. 좋아. 자치령 놈들 정신이 번쩍 들게 해줘야겠어. 기지를 때려부수고 유물을 가져오자고 어? 무슨 일이죠? 까... 관물이 부족합니다 출동! 사령관님 이번엔 자치령 전초기지를 파괴려면 해병이 훨씬 많이 필요하다. 병영에서 해병을 훈련한다. 건설 로봇이 많으면 광물을 더 빨리 채취하겠지. 해병을 훈련하면서 사령부에서는 건설 로봇을 훈련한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다음은 건설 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자, 다들 들었지? 갑니다. 광물이 부족. 있었습니다. 설가주 완료. 다음은... 광물이 부족합니다. <목소리> 차량관님 자취령이 남서쪽 반란군 기지를 공격하고 있습니다. 잘 됐네. 한동안은우를 귀찮게 하지 않겠군. 저 친구들을 도와야지, 타이커스. 놈들한테 당하긴 내버려둘 수는 없어 자, 다들 그렇지. 어요 나도 모르겠어요. 나도 모르겠어요. 나도 모르겠어도함께하도겠습니다도 모르겠어요. 나도 모르겠어요. 나도 모르겠 레이너 특공대다. 어요 나도 모요나다고요 나도 모요 건설 로봇 준비 완료. 한판 붙어 볼까 해서니. 음, 여긴 못 죽겠는데요? 이번엔 어쩔 짓? 건설 로봇 준비 완료. 부서관매 나쁜 놈들은 저쪽에 있습니다. 출동 준비 완료. 다음 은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자, 다들 들었지? 경고, 자치령 화염차가 접근 중입니다. 벙커 처리 좋았었지? 이 자네 대원들의...

지 접속 보안제 설정 암호 해독 중. 기준기 제어 시작 아주 멋져 이제 얼른 적을 감아 올리고 여길 벗어나자고.